짠, 오늘은 천안에 있는 어, 태학산 자연휴양림 근처에 어, 법왕사, 법왕사,
이게 건물이, 건물이
아, 여기가 천안.
어, 법, 어, 법왕사에 왔습니다.
많아. 음,
부모님하고 왔어요. 아빠는 안경을 <laughs> 코 있는 데다가 이렇게 한 거야?
어, 아니, <laughs> 일부러.
음, 어, 어, 알았어요. 아,
저거, 저거동.
어, 여기는 천년고찰이래요. 음. 무료 급식도 한대. 셋째 주 일요일 날 열두 시부터.
지금이 낮아서 좋다. 높이가. 낮아서.
아, 여기는 이렇게 어, 차 나눔터 쉼터가 있어, 엄마. 음, 오케이.
여기 다 그 무료 급식 하는데.
오, 음, 음,
응.
음. 오, 오.
찍었어, 전보사에 있나?
와, 와, 되게, 오,
응. 그 번쩍번쩍 하잖아.
오,
음. 야, 이제 햇빛 난다 봐. 햇빛 날 때,
오, 오, 날씨 좋네요. 역시 부모님하고 가면은, 어. 오, 이거 돌배 아니야, 이거?
반야용선이다.
어?
반야용선.
뭐라고?
반야용선.
방, 반야용선? 이게 뭐야? 반야용 파선. 무겁게 짊어진 삼독을 실어 보내는 반야용 파선.
반야용선.
오, 오, 이게 특이하네. 어, 나는 이런 건 처음 봤는데, 엄마?
아니야,
여기 바위가 많아가 그래.
어, 멋있네.
음,
그치? 음, 아버지, 우리 아버지, 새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그래. <laughs> 고마워.
음, 아빠 사랑해요.
아니 초를
예, 나도.
음, 음. 우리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고,
너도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 사랑해. 응. 우리 엄마 사랑해요. 응.
여기는 저거로서가 밑에도
그냥 용, 용파서,
짠. 응.
마스크를. <laughs>
짠. <gasps> 되게 높아서 이거 저기로 찍어야겠네. 세로로. 오, 짠. 응. 거야.
세상에, 이, 바- 이 바위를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그래?
자연으로 생긴
글쎄, 자연으로 뭐, 아,
그러니까요. 음, 자연으로. 여기 동굴 법당이 있다고 해요.
근데 자연으로 생겼는데, 뭐 사람, 세상에,
그래서, 어. 그러니까 신기하지, 아빠. 응. 응, 세상에. 응.
어?
세상.
자연한테는 못 이겨.
그러니까요. 자연은, 자연 앞에는 겸손해져야지. 음.
아유, 저쪽, 저쪽에도 있는데?
음. 오, 그래? 오, 여기는, 오, 되게 바위가 멋있네.
음, 저기, 저기도 바위가, 저 뒤, 뒤뜰에 가볼까?
음. 음.
여기에 가봐 동굴법당 그거 화살표 있지.
음, 음. 아, 나는 못 봤어, 그거. 여기는 눈이 왔네요. 음. 여기는 대한불교 조계종 법왕사. 네, 여기는 조계종이고요. 천년의 역사가 깃든 법왕사 천연동굴 기도 도량이래요. 아름다운 사찰 한국 기행에도 어, 나왔대요. 어, 여기, 여긴가 봐요. 어, 천연동굴이.
저기 있잖아, 동굴법당.
오, 짠, 엄마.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빠 조심해야 돼. 응. 어머, 여기 눈이 왔나 봐.
눈, 눈 왔어.
추워가지고. 어.
눈 조금 왔어.
어. 아빠, 응. 짠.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엄마 이십, 이십사 시간 개방하고 소원 성취 기도량이래요.
아, 여기 들어가나 봐.
그래서 천연 동굴이래요. 어, 여기 엄마 들어가 봐. 응. 짠. 이십사 시간 되고, 어, 소원 성취 기도 도량. 아빠 들어가.
어, 여기 법당이다.
응. 응, 아빠 들어가세요.
여기, 딱.
짠. 조심, 조심. 와, 천연 동굴, 여기도 계단으로, 음, 음, 이렇게 돼 있어.
야,
이게 천연 동굴을, 음, 이렇게, 음, 불전한.
여기 불이 들어.
음. 문화재래요. 음. 와, 오, 신기하다.
슬리퍼 신고 들어와요.
음. 어머, 정말 이거, 엄마 되게 크네?
음.
부처님 전에 촛불을 밝혀 한 가지 소원만 발원하시고 어두운 내 마음의 문을 열어봅시다. Oh my God. 음. 어, 여기 조심해야지 되고. 음.
여기 슬리퍼 있다, 슬리퍼.
어, 슬리퍼 신어, 엄마. 신는 신발 신어. 신, 어.
슬리퍼 신고 들어와요.
어. 여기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고, 여기 슬리퍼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 있어요. 음. 어머, 진짜 여기 계단도 있어. 음, 신기해.
음, 여기, 여기.
어머, 저 안에 법, 어머, 세상에. 오, 부처님 보인다. 지장석불? 여기가 좁아서.
마애불이다.
와, 엄마, 저 안쪽에도 석불이 있어.
와, 여기부터 와야 돼.
마애불 봐, 마애불.
와, 대단한데?
대단하다.
Oh my God.
아이고, 참네. 아유,
와, 기도, 어, 저희 부모님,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음.
무슨 책이야.
경주 칠불암 저기 마애불이 신기하다.
음. 어, 알았어.
오, 신기해. 음.
음, 바로는.
여기가 더 따뜻할 수도 있어, 엄마.
머리 들어서.
음.